타락한 인간의 특징은 자신이 다 이룰 것 같지만 다 이룰 수 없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원수를 사랑하라. 이걸 이제 행위로 그대로 이해를 하면 원수를 사랑하도록 노력하라는 뜻이에요. 내가 사랑해야 되겠다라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예수님으로 봐야 되고 예수님으로 해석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앞으로 원수 같은 자들을 사랑하겠다는 말씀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바로 내가, 어느 누가 원수가 아니라 바로 내가 예수님의 원수가 되는 거예요. 죄인의 괴수인 내가 예수님의 원수란 말이에요. 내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은 나의 죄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은 나를 우리 예수님이 그래도 사랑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원수가 나다라고 고백하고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기만 하면 우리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시고 품어주시고 주의 은혜로 넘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율법을 성취할 수 없는 인간을 위하여 누가 오셨습니까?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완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어떤 죄인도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그 예표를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셨단 말이지요. 지키라고 주신 그 율법인데 인간들은 깨닫게 된 거예요. 인간의 죄의 속성을 가진 인간들은, 죄의 속성을 가진 인간들은 이 율법을, 하나님의 성품인 이 율법을 인간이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킬 수 있다고요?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래서 인간은 뭐다? 의인이다, 죄인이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킬 수 없으나 예수님께서 율법을 지켜주심으로 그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율법에서 원하고 있는 모든 요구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완성해 주신다는 그러한 뜻이지요. 완성했다는 것은 우리의 특별하시고 지극히 은혜로우신 예수님의 놀랍고 위대하신 그러한 역사임을 고백하게 되지요. 인생 끝날에 다 이루었다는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다 이룬 것보다 오히려 이루지 못한 게 대부분이고 전부입니다. 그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죠. 죄를 사해 주시는 그 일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다 씻어주시고 그리고 의인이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으시는 그 순간에 다 이루었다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죄를 지으면 오른손을 찍어 버려야 할까요? 우리의 손이 아니라 예수님의 손인 거예요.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친히 그 손을 못으로 찍으신 겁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다 내어주신 거예요. 온몸을 내어주신 거예요. 구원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고백하고 찬양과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율법은 성취해야 돼. 다 이루어야 돼. 율법을 주시고 율법을 해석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중요하지 않다. 그, 그 예수가 중요하냐, 이런 분들에게 우리는 안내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안내자를 누굴 만나느냐, 누가 나를 안내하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그 인생들의 안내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예수님을 믿는 자, 이 사람은 내 인생이 별 볼 일 없다고 하지만 다 이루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지킬 수 없는 율법을 예수님으로 완벽하게 지키게 되어 우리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할 수 없어 지옥에 가지만 예수님으로 하나님 앞에서 완전할 수 있어 천국으로 가게 하신다. 아멘.